이번 투어는 스페인이며 여기는 가우디의 숨결이 살아있는 바로셀로나 구엘공원입니다. 바로셀로나 교회 언덕에 있는 구엘공원은 이상적인 전원도시를 만들 목적으로 설계된 곳으로 가우디 특유의 형형색색의 모자이크로 장식된 건물이 자연과 어우러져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중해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위치한 구엘공원이었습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입니다. 스페인의 세계적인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가 설계한 캐토릭 성당 건축물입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성가족이라는 뜻으로 예수, 마리아와 요셉의 뜻으로 1882년 착공하여 현재 일부는 완성하였고 건축비는 기부금으로만 충당하는 네오고딕 양식으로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람블라스 거리입니다. 도로변 플라타나스 가로수가 빽빽하게 수놓아져 있어 도시의 삭막함을 덜어주는 세계에서 가장 매력있는 거리이며 생동감 넘치는 바로셀로나 여행을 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바로셀로나에 있는 콜럼버스 동상이며 여기는 마라톤 그날의 함성이 생각나고 대한민국 위상을 알린 몬주익 언덕입니다. 이곳은 바로셀로나 시내 거리입니다. 여기는 프라도 미술관입니다. 세계 3대 미술관에는 뉴욕 근대미술관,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아르미타즈 미술관, 그리고 여기 있는 프라도 미술관입니다. 이곳은 스페인 왕실이 15세기부터 수집한 회화와 조각 컬렉션으로 가장 알려진 작품으로는 벨라스케스의 하녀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마드리드 시내 전경이며 이 정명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레스토랑 정명수로 1725년 스페인 마드리드 이 건물에서 오픈했습니다. 여기는 천년의 고도 똘레도입니다. 유네스코에 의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시이며 이곳 똘레도에 오시면 엘 그레코의 맹화가 소장되어 있는 산토 도메의 교회, 똘레도 대성당과 구시가지는 꼭 투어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또한 똘레도는 주변에 강으로 둘러싸인 천년 요새이며 자연의 혜택으로 옛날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구역이 많이 있으며 또한 똘레도는 16세기 스페인 제국이 통일되면서 마드리드가 수도가 되기 전까지 카스티야 왕국의 수도로 군림했던 곳이 바로 이곳 똘레도입니다. 이곳은 돈키호테의 풍차마을로 유명한 콘수에그라입니다. 돈키호테는 소설보다는 엉뚱함의 대명사가 캐릭터로 더 유명해졌으며 라마차 평원에 서 있는 windmill 풍차를 보고 괴물이라고 착각하여 달려들었다가 풍차 날개에 맞아 나가 떨어져 버린 에피소드의 실제 무대가 바로 여기 콘수에그라입니다. 여기는 이슬람 왕국의 수도였던 그라나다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슬람 건축의 최고 걸작이자 그라나다의 상징인 알람브라 궁전, 헤네랄리페 정원, 아랍인의 마을인 알바이신 지구를 조망할 수 있으며 알람브라 궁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궁전 내부는 카를로스 5세 궁전만 개방하고 있고 또한 알람브라 궁전은 알람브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기타 연주곡의 환상적인 클래식으로 더욱 유명해졌으며 유부녀인 제자를 짝사랑하다 실연당한 후 이곳을 방문하여 그 아름다움에 취해 만든 곡이 바로 알람브라 궁전의 추억입니다. 지금 보이는 그라나다 왕의 여름 별궁으로 사용되었던 헤네랄리페 궁전은 형형색색의 꽃들의 정원과 분수 그리고 연못의 조화에 압도당할 뿐입니다.